평안의 하나님, 어젯밤 주님의 품 안에서 단잠을 잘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열대야에 시달리고 내일 걱정에 뒤척이며 마음의 짐들로 인해 깊은 잠에 들지 못하는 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듯이 오늘도 모든 걱정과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밤마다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잠들 때도 깨어날 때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깊은 잠은 주님이 주시는 선물임을 기억하며 몸과 마음이 온전히 회복되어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힘을 얻게 하소서. 오늘 밤에도 모든 이들이 주님의 평안 안에서 단잠을 이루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